안녕하세요. 욥기 일 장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욕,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욥의 자녀들이 그 맏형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환이 욥에게 와서 아뢰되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뢰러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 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집 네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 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네, 저희는 오늘 욥기서 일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이제 신앙을 하시면 시련이라고 하는 것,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시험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련은 곧 시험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 시련이 나한테 왜 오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생기게 됩니다. 한 번 더요. 우리는 시련을 당하면 우리가 시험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교회에서 신앙을 하면서 배워요. 하지만 우리는 그 시련이 나에게 왜 오는지에 대한 질문을 늘 갖습니다. 그렇죠? 욥기서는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책이에요. 하지만 단순히 그러한 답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저와 함께 이 욥기서를 읽으시면서 하나씩 확인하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책에는 욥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사단, 그리고 욥, 그의 아내, 그리고 그 친구들이 등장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들은 다 자기의 생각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욥에 관한 이야기가 소개되었는데, 첫 번째 이 욥을 어떻게 소개하냐면 의인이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러면 이 의인은 어떠한 기준으로 의인인가? 그런데 누가 의인이라고 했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요? 사단에게 욥은 의인이다라고 말하셨어요. 지금 이것은 욥이 잘해서 의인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의인이 다 했기 때문에 의인인지 라고 하는 거 첫 번째 생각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사단이 말하기를 욥이 그러는 이유는, 욥이 의인이라고 하는 그 분류에 들어가 있는 이유는 단지 하나님이 욥에게 잘 해줬기 때문에 라고 하는 사단의 논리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러면 욥에 대하여서 너에게 이러한 저런 것들을 허락해 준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럼 우린 이제 요 시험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 답을 알기 위해서 하신 시험인지 아니면 사단이 만든 질문에 관련된 시험인지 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왜요? 하나님은 분명히 욥은 의인이다라고 하는 답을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사단은 그 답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문제를 나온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먼저이고 답이 나온 게 아니라 답이 나오고 문제가 등장했다라는 이 점을 여러분들이 욥기서를 읽으시면서 계속 염두하시면서 읽어야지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또 재밌는 점은, 자, 앞으로 가볼게요.
요 재밌는 점은 이 부분이에요. 잘 보세요. 제일 처음에 스바 사람이 나오고요. 하늘에서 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 사람들이 등장하냐면 바로 갈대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자, 이 갈대아는 바벨론이 있는 곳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스바 사람들은 이때는 스바라고 하는 거를 그냥 아프리카 지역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여기를 이제 애굽이라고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갈대아 사람이라고 다 해서 다 바벨론 사람은 아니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니 어 지금 시련을 당하는데 바벨론에서 애굽에서, 그러니까 애굽에서 시작하여서 바벨론까지 하나님의 불이 나타나서 이러한 시련이 왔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큰 바람이 와서, 성경에서 바람이 상징하는 거는 전쟁, 심판 이런 것들이잖아요. 보시면 집 네 모퉁이를 쳤다라고 나와요. 계시록에도 보시면 한 땅의 네 구석에서 네 방향에서 바람을 잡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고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욥의 아들들이 다 죽게 됩니다 라고 하는 요 이야기를 보시면 단순히 욥이 재산을 잃었습니다 라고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욥의 시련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모든 그 시련의 예시가 다 함축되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그러니 욥기서를 단순히 한 사람의 시련으로만 보시지 마시고 우리가 성경을 읽으시면서 늘 묵상하는 것처럼 이 이야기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염두하시고 함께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